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팔 일 조이콜의 시니어 주식매매입니다. 오늘은 인터플렉스를 일단 매도를 해서 수익을 챙겼습니다. 매수 후 이, 삼 일 만에 적당한 수익이 나서 일단 수익을 챙겼습니다. 오 분 봉으로 보면은 어, 고점에서 잘 매도가 되었습니다. 일봉상 이십 일 전에 저항을 받고 있는 것 같아서 일단 그 선에서 매도를 했습니다. 단기적으로 바닥을 확인하러 다시 한번 내려오지 않을까 싶어서 재매수할 계획입니다. 수익 금액은 계좌 일 번에서 이십만 팔천 원 정도, 계좌 이 번에서 이십만 천 원 정도 수익이 생겼습니다. 대륙제관을 이 차로 추가 매수했습니다. 어제 말씀드린 대로 정, 단기 정배열을 확산을 하고 있는 모습이라서 앞으로 추가 상승이 기대되기 때문에 추가로 다 매수했습니다. 대륙제관은 여기에서 바닥을 치고 그 다음에 여기서 두 번째 쌍바닥을 쳤는데 이 역시 짝꿍댕이 쌍바닥으로 바닥은 확인을 하고 거래량 터뜨리고 상승을 준비하는 단계로 보입니다. 그래서 지속적인 관심을 가져도 좋으리라 생각됩니다. 두 번째로 삼양사란 종목을 오늘 신규 매수했는데요. 어, 삼양사는 여기서도 이것도 쌍바닥을 그리고 긴 하락 끝에 정배열 초기에 들어가는 모습이라서 일단 매수했습니다. 어제 오늘 오 일선에 안착시키고 밑으로 이십 일선이 받쳐준 모습이라서 앞으로 조금 상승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모두 편안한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. 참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딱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두 번 누르시면 안 됩니다. 다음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